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함께 일러스트레이터 인포그래픽을 학습하게 된 강사 조교연입니다. 이번 시간 세 번째 시간, 이번 시간 일러스트 기본 사용하기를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시간 우리가 일러스트레이터를 어떻게 다운받을 수 있는지를 알아보았는데요. 이번 시간 실제로 다운로드를 받기 위해서 공식 사이트에서 크리에이티브 클라우드 앱을 다운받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직접 설치를 하는 과정, 그리고 여기에서 새롭게 나타난 어도비 크리에이티브 클라우드에 접속해서 우리가 앱을 관리하고 그것을 실행하고 사용해 보는 실질적인 그런 과정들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일러스트레이터로 진행을 하는데 그 도구가 없다면 따라 하실 수 없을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실습 PC에 일러스트가 없다면 제가 오늘 보여드리는 이 방법을 따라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해가지고 저희가 먼저 홈페이지를 통해서 앱을 다운받고 실행하는 방법 살펴보기 위해서 지난 시간 우리가 접속했던 공식 홈페이지로 먼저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주소창 adobe.com/kr로 들어가시면 어도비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가실 수 있게 됩니다. 공식 홈페이지에서 우측에 여러분들 어도비 아이디를 로그인하라고 나타나는데요. 거기에서 여러분들께서 어도비 계정이 있으시다면 로그인을 하시고 들어오면 좌측에 이와 같이 저처럼 제 개인 계정에 대한 항목이 따로 나타날 것입니다. 그게 아니라 회원가입을 아직 하지 않으셨다면 바로 가입하기 단추를 눌러서 간단하게 로그인 아이디를 만들고 비밀번호를 설정해서 쉽게 가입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Creativity 및 디자인 상단 메뉴로 들어가 보시면 제품을 살펴보실 수 있는데 여기 우측 주요 제품 중 일러스트레이터를 찾을 수 있습니다. 클릭하여 들어가 봅니다. 클릭하여 들어가 주시게 되면은 바로 우리가 교안에서 살펴본 어도비 일러스트레이터 CC 홈페이지로 접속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여기에서 무료 체험판 지금 시작, 파란색 지금 시작 단추를 눌러봅니다.
눌러보시게 되면은 우리가 지난 시간 교안에서 역시 살펴보았던 가격과 관련된 소개를 먼저 해주고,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상단에 보시면 Creative Cloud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볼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을, 이 Creative Cloud를 먼저 설치를 하는 과정을 거쳐야 그 다음에 우리가 원하는 일러스트레이터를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최신 버전에서 CC 버전에서 변경된 점으로 반드시 이 점을 참고해 주셔야 합니다. 이때 어도비 계정이 필요하고요. 만약에 어도비 아이디가 없으시면은 우측 그 로그인 단추를 눌렀을 때 나타나는 이메일 주소를 넣고 비밀번호를 넣는 로그인 상태가 아니라 하단에 어도비 아이디 만들기를 클릭해서 아이디를 만드시고 또 비밀번호를 만드시고 그것을 로그인 창에 넣으시면 됩니다. 간단한 방법으로 어도비 아이디를 만들 수 있습니다. 실제로 여러분들이 인증할 수 있는 이메일 주소만 있다면 여러분들이 아이디를 만드실 수 있기 때문에 웹사이트를 통해서 반드시 그 앱을 사용하시기 전에 계정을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페이스북이나 구글과 연동해서 로그인 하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저는 기존에 어도비 아이디가 있으므로 이메일 주소를 넣고 비밀번호를 넣어서 로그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그인을 하게 될 경우 여러분들은 어도비 아이디에 대한 사용약관, 어도비 일반 사용약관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하단에 쭉 읽어보시고 그 다음에 하단에 체크박스에 동의 체크를 하시고 계속을 눌러줍니다. 이제 드디어 오른쪽에 로그인 상태가 되었음을 알려주는데요. 로그인이 되고 나면 여러분이 프로필로 설정한 공백의 그 이모티콘이나 아니면은 프로필 설정에 들어가서 설정한 사진이 나타나 로그인 상태를 알려주게 되는 것입니다. 자, 여기에서 이전에 트라이얼을 사용하셨던 사용자라면 여러분들의 PC에 어도비 크리에이티브 클라우드가 설치가 되어 있으실 겁니다. 만약 새롭게 설치를 필요로 하신다면 여기 우리가 아까 보았던 Creative Cloud에 대한 자세한 내용 링크로 들어가서 자, 이 링크에서 상단에 있는 무료 시험 버전을 클릭합니다.
자, 그리고 무료 시험 버전 페이지에 나타난 첫 번째 Creative Cloud를 확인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여기에서 먼저 PC에 Creative Cloud를 설치해야 일러스트레이터를 정상적으로 구동시킬 수가 있습니다. Creative Cloud 지금 시작을 눌러서 다운받아 사이트에서 설치해줍니다. 자, 로딩이 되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어도비 계정에 로그인하신 그 해당 아이디로 지금 Creative Cloud는 실행이 될 것입니다. 자, 설치 준비 완료 화면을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다운받은 파일 exe 설치 파일이 여러분들 PC 화면에 나타날 것입니다. 브라우저에 따라 또 윈도우 버전에 따라 보여지는 위치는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요. 저는 하단에 나타납니다. Creative Cloud setup.exe 파일이 있네요. 이것을 선택하여 열기를 눌러보겠습니다. 바로 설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사이트를 통해서 Creative Cloud를 먼저 setup하시길 바랍니다. 자, 여기서 실행을 눌러 최신 버전의 Creative Cloud를 설치해 주시고요. 이와 같은 작은 창이 뜰 텐데 이 작은 창이 바로 Creative Cloud의 사이즈가 되겠습니다. 다운로드가 완료되면 이와 같이 로그인 창이 한 번 더 나타나는데요. 계정과 별도로 Creative Cloud 앱 자체에서 여러분이 만드신 어도비 계정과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로그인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로그인을 하신 다음에는 휴대폰 번호를 추가하도록 하는데요. 이것의 장점은 암호를 잊었을 때 재설정하기가 용이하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필수 옵션은 아닙니다. 여기서 어도비 관련 문자 메시지를 수신하려면 하단에 나타나는 문자 메시지 수신 단추를 누르셔도 됩니다. 또 여기에서 휴대폰 번호 정보를 패스하시려면 하단에 건너뛰기를 누르시면 됩니다. 자, 건너뛰기를 눌러서 앱을 연속해서 실행해 보도록 하죠. 자, 이와 같이 이제 화면이 로딩이 되었습니다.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 하단에 보시게 되면은 이 Apps라는 탭 하단에 보시게 되면 어도비 제품의 이 리스트를 쭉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대표적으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포토샵 CC, 일러스트 CC, 인디자인 CC 요 세 개는 대표적인 그래픽 툴이죠. 그 이외에도 다양한 항목들을 여러분들이 쭉 확인하실 수 있는데 필요한 요소를 바로 이 어도비 크리에이티브 클라우드를 통해서 설치하고 또 기존 설치가 되어 있다면 업데이트를 해주시고 또 삭제 제거까지 가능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한번 어도비 크리에이티브 클라우드를 설치를 하시고 로그인을 하셨다면은 그 다음부터는 언제든지 이 앱을 실행시키시고 여기서 원하는 툴들을 제어하실 수 있다는 것이고요. 이렇게 되면은 다시 홈페이지를 통해서 하나하나 과목을 찾아 들어가 트라이얼을 찾아 설치하실 필요 없이 이제 이 앱만으로 설치가 가능하고, 바로 여기서 만약에 여러분이 일러스트레이터 CC가 업데이트 되었는데 새로운 기능이 생겼대요 하고 알고 싶다면 이 앱에서 새로운 기능 글씨를 클릭하면 홈페이지로 연결돼서 새로운 기능을 또 살펴볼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이런 구조로 이루어져 있는데 먼저 설치를 해야죠. 일러스트레이터 CC. 여러분들께서 만약 한 번도 이 PC에 설치를 하지 않았다면 어떤 버튼이 나타나냐면 이런 식으로 흰색의 실행 단추가 나타나고, 만약 여러분들의 PC에 한 번이라도 설치를 했다면 이제 그것이 신버전이 되었을 때는 이렇게 업데이트라는 파란색 버튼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저는 다양한 제품군들을 사용을 해보았기 때문에 지금 업데이트로 버튼이 나타나는 것인데요. 자, 여러분들 여기에서 일러스트레이터 CC 옆에 있는 업데이트를 보실 수 있고요. 옆에 있는 삼각 단추를 클릭하면 지금 구매, 자세히, 튜토리얼 보기로 각각 넘어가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저는 업데이트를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하시겠습니까? 확인. 만약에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설치를 하면은 모두 다 C 드라이브에 기본 설치가 되잖아요. 그 설치 위치에 대해서 변경을 하고 싶다면 역시 환경 설정으로 들어가서 변경해 줄 수가 있습니다. 크리에이티브 클라우드 우측에 있는 점 3개짜리 단추를 클릭하시고 여기에서 환경 설정 다시 들어가셔서 일반 옆에 크리에이티브 클라우드라는 단추를 클릭해 줍니다. 그러면 Apps라는 화면이 나타나고 그 밑에 앱 언어를 변경하실 수도 있고요. 설치 위치가 기본 위치로 되어 있는데 여기서 기본 위치가 아니라 나는 D 드라이브에 설치를 하고 싶어요. 또는 다른 드라이브에 설치를 하고 싶어요 할 때는 그 설치 위치를 변경으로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D 드라이브의 Program Files, D 드라이브에 있는 Program Files에 선택해서 설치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경로를 따로 재설정을 해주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이 상태로 폴더 선택을 하여서 설치 프로그램을 환경 설정에서 변경해 주시면 어플리케이션 로드 중이라고 하면서 재정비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바뀐 설정 이후로 다시 한번 변경해 볼 수 있습니다. 설정을 변경한 후 업데이트 또는 설치를 하게 되면 이와 같은 메시지를 볼 수 있습니다. 호환되는 설정 및 환경 설정이 옮겨집니다. 이전 버전의 CC 앱은 제거되지 않습니다. 이 작업을 완료하는데 시간이 어느 정도 소요될 수 있습니다. 업데이트를 진행하기 전에 다른 앱을 모두 종료하십시오 라고 나타납니다. 하나의 앱을 여러분들이 설치를 진행을 제대로 하시려면 지금 바탕화면이나 작업 화면에 다른 어도비 앱이 켜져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되면 설치 오류가 나타나기 때문에 만약 포토샵을 실행시키고 작업 중이셨다라고 하면은 다 종료를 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설치를 해야 정상적으로 설치가 된다는 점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와 같은 방법으로 다시 한번 설치해 주실 수 있겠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크리에이티브 클라우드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았고요. 자, 드디어 이제 업데이트를 마친 일러스트레이터 CC를 사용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이제 업데이트가 완료된 항목 앱의 옆에는 시험 사용이라는 단추가 뜨기 때문이죠. 저는 일러스트레이터 CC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를 마쳤고요. 그 다음에는 시험 사용 단추를 눌러 이제 사용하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자, 최신 일러스트를 실행해주면 이와 같은 시작 화면이 나타납니다. 맨 처음에는 플러그인 초기화가 나타나게 되고요. AI 일러스트레이터 CC 하단에는 어도비 크리에이티브 클라우드 이런 로고가 나타납니다. 자, 첫 화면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저는 현재 며칠의 무료 시험 버전이 남았는지를 화면에서 먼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7일의 무료 시험 버전이 남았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자, 여기에서는 무료 시험 버전을 시작하거나 또는 구매를 진행하십시오 라고 나타나 있습니다. 만약 이제 이 시험 버전 기간이 다 했을 경우에는 일러스트레이터 CC 종료를 하거나 또는 구매가 필요하겠죠. 하지만 아직 무료 시험 일자가 남아있기 때문에 우측 하단에서 무료 시험 버전 시작을 저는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이와 같이 시험 버전에서 새로운 화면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지난 일러스트레이터 CC 버전과는 또 조금 다르게 첫 화면이 조금 바뀌었어요. 원래는 이 새로 만들기 창과 처음 만나는 화면 부분이 조금 다른 모습이었는데, 자, 살펴보면 상단에 파일, 편집, 오브젝트, 문자 선택 등 메뉴가 나타나 있죠. 이 메뉴를 클릭하게 되면은 쭉 관련된 서브 메뉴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현재 새 문서를 만들지 않았기 때문에 회색 글자들은 문서를 만들어야만 실행할 수 있는 부분으로 지금 빈 문서이기 때문에 비활성화되어 있는 것입니다. 자, 이와 같이 다양한 메뉴들이 있고, 파일은 파일을 관리하는 것, 그 후에 이제 일러스트에서 작업을 시작하게 되면 편집부터 오브젝트, 문자 선택 효과를 사용하게 될 것이고요. 보기는 말 그대로 보기랑 관련된 것, 그 밖에 특이점으로는 윈도우가 있고 도움말이 있습니다. 도움말 메뉴는 언제든지 작업 시에 도움말 메뉴를 통해서 일러스트레이터 도움말을 볼 수 있고, 자습서 홈페이지로 넘어갈 수 있고, 계정을 관리하거나 로그아웃을 하거나 현재 일러스트레이터 정보나 시스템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윈도우는요, 나중에 한번 다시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 일러스트레이터 로고, 우측에 며칠 남았는지, 그 다음에 검색 단추, 그리고 나의 여러분들이 설정하신 어도비 계정의 프로필 사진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좌측에서는 홈이나 학습 화면으로 넘어갈 수 있고요. 여기서는 빈 문서를 만들 수 있도록 제공을 해주는데, 이렇게 많이 사용하는 용도에서 A4와 엽서는 인쇄용, 그 다음에 웹페이지는 웹용, 아이폰 역시 웹용, 그리고 영상 역시 웹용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제가 왜 이것을 인쇄용과 웹용으로 나누었는지 그 이유가 있습니다. 일러스트레이터에서 작업을 할 때, 자, 보시면은 여기 A4 밑에 A4와 엽서, 그리고 웹페이지, 그리고 폰, 영상, 다른 게 무엇인지 여러분 찾으셨나요? 자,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개념입니다. 여러분들 여기 새 파일 만들기 부분에서 한번 살펴보세요. 제가 왜 어떤 기준으로 나눴을까요? 자, 눈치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A4와 엽서는 크기 단위가 무엇이죠? 단위가 바로 밀리미터예요. 210에 297 밀리미터, 엽서는 역시 밀리미터. 그런데 제가 나머지 웹용이라고 했던 것들은 보니까 PX, 바로 픽셀입니다. 자, 이렇게 실제로 결과물이 인쇄용이 될 것인지 아니면 모니터나 액정을 통해서 보여주는 결과물이 될 것인지에 따라서 아예 새로 만들기 문서 조건부터가 달라지게 됩니다. 아무래도 인쇄물은요, 고품질 이미지를 사용해야 하고 그래서 해상도를 크게 잡아야 합니다. 하지만 웹페이지를 작업을 할 때는 고품질 이미지가 필요 없습니다. 작은 이미지라도 아이콘을 만들 수 있고 또 모바일이나 웹페이지, 영상에 들어가는 이미지로 넣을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큰 고화질 이미지가 필요 없습니다. 네, 이러한 차이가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해해 주시고, 그 다음에 기본 단위는 밀리미터, 밀리미터, 그 다음에 픽셀. 픽셀은 웹의 가장 기본적인 단위이다. 그리고 이 화면을 작은 점들로 쪼갰을 때 그 한 칸 한 칸 한 칸 한 칸으로 최종 남게 되죠. 그 작은 한 칸을 바로 픽셀이라고 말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것입니다. 자, 이제 우리가 여기에서 새 파일 만들기를 이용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번에는 이 모바일 폰, 아이폰 X라고 되어 있는 요거 한번 클릭을 해볼게요. 자, 클릭을 해보면 새 화면이 나오면서 새로운 기능을 화면에 보여줍니다. 여기서는요, 둘러보기 건너뛰기를 눌러서 이 둘러보기가 다시 나타나지 않도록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이 화면이 나타났는데 지금 우리가 모바일로 디자인을 한다고 했을 때 권장 사이즈를 자동으로 열어줍니다. 자, 여기서 이제 환경을 살펴보죠. 좌측에는 다양한 도구들이 있는 툴 패널, 우측에는 속성 레이어 라이브러리 등 다양한 패널들을 추가할 수 있고요. 상단 메뉴 그대로 있고, 그 다음에 여러 개의 파일이 있을 때 이 파일들을 어떻게 보겠느냐를 나타내는 부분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오른쪽에 보면은 작업 환경이 필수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일러스트레이터로 어떤 작업을 하느냐에 따라서 다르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 지금 화면이 기본 화면인데 이 필수에서 여러분들께서 자주 하고자 하는 어떤 환경을 클릭해 보세요. 예를 들어 나는 그림 그리는 일을 주로 많이 한다면 페인팅을 고를 수 있겠죠. 클릭하면 자, 뭐가 달라졌나요? 우측 패널이 달라졌죠? 원래는 기본만 되어 있었던 것들이 자, 보시면은 그림을 그리기 편한 그런 패널들로 알아서 세팅이 됩니다. 그래서 뭐 artboard, 요 전체 문서 크기를 편집한다든지 그림 그리는 사람에 맞게 편집을 많이 하겠죠. 그 밖에 뭐 눈금이라든지, 그 다음에 또 견본 뭐냐면 자, 색상이 나타나 있고요. 자, 이렇게 패널이 두 개가 붙어 있으면 상단 탭을 클릭하면 해당 패널이 무엇인지를 볼 수가 있어요. 그 이외에 또 뭐가 있냐면 하단에 견본, 이렇게 제목만 나타나 있는 패널들은 자, 제목을 클릭하면 이와 같이 확장해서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색상 팔레트, 그 다음에 색상 안내 패널, 그 다음에 그림 그려야 되니까 다양한 브러쉬 패널, 그 밖에 레이어 패널, 이렇게 패널 자체가 바뀌어서 환경 설정을 세팅을 딱 해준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패널이 굉장히 지금 보이는 것 이외에도 종류가 많이 있는데요. 일러스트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패널이 어떤 것이 필요한지 모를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환경 설정을 통해서 아예 추천해주는 패널을 사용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인 것을 소개해드립니다. 나는 문자, 그 타이포그래피 위주로 좀 작업을 하고 싶은데 하시는 분은 여기에서 문자 처리를 선택할 수 있겠죠. 문자 처리를 클릭하면은 또 패널이 바뀝니다.
그래서 속성, 레이어, 라이브러리로 바뀌고 왼쪽에 그 툴바도 바뀌었어요. 자, 이번에는 나는 웹용으로 하는 작업을 일러스트에서 하고 싶어요. 자, 웹을 보죠. 웹을 체크해서 보면은 또 자주 사용하는 그런 패널들로 바뀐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라이브러리, 레이어, 대지, 속성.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환경 설정을 해주실 수 있고요. 또 많이 사용하는 것이 인쇄 및 보정이 될 수 있습니다. 나는 인쇄용으로 작업을 많이 한다 하시는 분은 클릭해 보시면, 자, 이번에는 인쇄용으로 또한 필요한 작업들, 견본 색상, 둘 다 색상에 관련된 패널이고요. 획, 그라디언트. 자, 그리고 인쇄에 필요한 분판 미리 보기, 이런 패널들을 세팅해 줍니다. 다시 기본 세팅으로 돌아가시려면 필수 항목으로 돌아가시면 초기 세팅이 되고요. 또 예전 버전에서 사용했던 필수 패널에 익숙하신 분도 계실 수 있는데, 그런 분들은 필수 클래식을 눌러주시면 이와 같이 예전에 많이 주로 사용했던 패널들을 이렇게 아이콘 모음으로 나타내 줍니다. 어떤 환경에서는 패널을 좀 크게 보여줬는데 어떤 환경에서는 패널을 아이콘으로만 보여주기도 하죠. 이거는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작업해 나가시면서 여러분만의 일러스트 환경을 설정해 나가시면 되는 부분인데요. 예를 들어 저는 이 견본이라는 색상 패널을 많이 사용을 해요. 그러면은 견본 아이콘을 클릭하면은 이렇게 확장해서 보여지게 됩니다. 브러쉬를 많이 사용하면 브러쉬를 오른쪽에서 선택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죠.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 우리가 일러스트를 설치하고 새롭게 시작해 보았습니다. 다음 시간 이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죠. 오늘의 강의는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